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경상도 분이시고요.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주일 성수는 물론이고요, 복장까지 단정하게 입고 교회를 갔었어야만 했습니다. 실수로 여름에 반바지를 입고 교회를 간 날에는요, 잔소리를 1시간이나 들었어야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또한 저희 아버지는요, 제가 청소년 시기에 제가 염색을 하겠다고 하면 머리를 다 뜯어버리겠다고, 또 귀에 피어싱을 하겠다고 하면 귀를 뜯어버리겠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보수적인 분이셨습니다. 근데 지금 왜 그렇게 아버지가 그렇게 보수적이셨을까 생각해보면 아마 저는 한 안수 집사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모범이 되어야 했고, 또 저 스스로도 겉을 가꾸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그런 형식적인 것들, 또 보여지는 것들에 신경을 많이 썼다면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후로부터는 그런 형식적인 것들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라는 것에 더 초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세 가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제자인 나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또 참된 제자의 삶은 무엇인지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예수님께서 식사하시기 위하여 다시 한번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참 예수님의 사역이 놀랍다고 여겨지는 건요, 자신을 핍박하고 또 정죄하고 어느 꼬투리 하나 잡아서 예수님을 계속 넘어뜨리려고 시도하는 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오히려 먼저 다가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처음에는 단순히 식사하는데 손 씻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까지 예수님을 지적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율법에 정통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예수님을 경계하며 1절에 예수님을 엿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의 마음 상태와 또 그들의 태도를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 마치 수종병에 걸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수종병이 뭐냐면요, 신체 특정 부위에 수분이 차서 몸이 붓고 갈증을 유발하는 병이라고 합니다. 이게 복부, 심장, 또 발, 다리 전체적으로 다 생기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린 사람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즉, 한 질병으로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 영혼이 내 눈앞에 있는데 하필 그날이 안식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3절에 율법 교사들보다 먼저 선수를 치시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안 하냐. 굉장히 민감한 질문을 그들에게 던지신 거죠. 또한 5절에 아니 너희 아들이나 가축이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이라도 너희들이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이 안식일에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외적인 것에 집착은 하면서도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심지어 안식일에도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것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즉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안식을 경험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 참된 안식의 의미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분 안에서 참된 안식을 경험해야 합니다. 만약 예수 안에서 내가 참 생명과 회복을 경험하지 못하면요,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처럼 형식적이고 눈에 보이는 일에만 집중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7절에서 14절에 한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잔치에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비유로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사람이 혼인잔치에 상석을 차지했다가 주인이 더 귀한 손님을 그 앞에 데리고 왔을 때 그 사람이 다른 낮은 자리로 옮기게 된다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테지만, 반대로 스스로 낮은 자리에 앉으면 주인이 더 높은 자리로 인도하며 그 사람은 영광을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식사 자리의 배치는요, 마치 우리의 사회 모습과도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마치 많은 부와 명예를 취한 사람이 계속해서 높은 곳에 앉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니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앉으려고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잔치 자리는요, 사회와는 다르게 하나님 나라 잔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스스로 높이는 자를 낮추시고 스스로 낮추신 자를 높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내가 더 높은 곳에 앉으려고 또 사람들 앞에서 나의 명예와 나의 명예를 과시하려고 자랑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가리는 것이 될 거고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낮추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 낮아지기를 힘써야 합니다. 내 공의를 아무도 몰라주고요, 나의 섬김을 아무도 모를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여러분은 더 크게 사용하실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고백처럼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는 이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쉽게 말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초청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전에 예수님께서 12절에 뭐라고 하시냐면요, 친구, 형제, 친척, 부한 이웃은 초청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 친척, 형제, 친구, 부한 이웃 이것이 약자들과는 굉장히 대조되는 그룹이잖아요. 아마도 이러한 친척이나 형제들, 친척들을 냅두고 약자들을 초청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런 약자들을 초청하라고 하십니까? 그 이유는 초청을 받은 자들이 나중에 다시 초청해서 호의를 되갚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은요, 언제든지 자신들이 다시 초청해서 자신의 높음을 자랑할 테지만 약자들은 그런 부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세상의 호의를 바라지 말고 수치와 무시를 당한 이 약자들을 먼저 섬기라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 갚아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은혜동산교회에 처음 왔을 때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위치만 봤을 때요, 주위에 어떠한 큰 아파트 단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편리시설이 많은 것도 아니고 교통이 편리한 것도 아닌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매주마다 새신자가 나오고 어떻게 이렇게 매주마다 많은 교인들과 학생들이 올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요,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웃들에게 손을 내밀고 누군가는 알아주지 않아도 먼저 찾아가고 내가 먼저 그 복음의 감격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영혼들을 생각하며 섬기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14절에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수고를 아시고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약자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그분 안에서 참된 안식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처럼 어떠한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 안에서 참 생명과 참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 참된 안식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스스로 낮아짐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를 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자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나에게 당장 대가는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낮아지시고 우리 같은 약자들을 먼저 섬겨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참된 제자된 여러분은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참된 안식을 경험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사랑으로 약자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때론 보여지는 것, 또 형식적인 것에 집중할 때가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서 낮아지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약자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 먼저 이 모든 것들을 행하셨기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